여름철 홍수 등으로 인한 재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빗물받이 정화활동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마포구청 한마음광장과 성산동 일대에서 진행되는데요. 빗물받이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안전을 철저하게 점검했습니다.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3일 오전 마포구청 대강당 옆 한마음광장 및 메타세쿼이아길에서 안녕 빗물받이 정화활동 캠페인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캠페인에는 동별 자원봉사 캠프를 비롯한 32명의 인원이 참가해 힘을 보탰습니다. 캠페인에 동참한 사람들은 여름철 재난에 대비해 빗물받이 주변을 깨끗이 청소하고 퇴적물을 제거했습니다. 또 안전상의 이유로 청소가 어렵거나 파손된 빗물받이를 꼼꼼히 살피고 관련 부서에 신고하는 등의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여름철을 더욱 안전하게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